내가 그 아는 동생한테 전화가 온 거야. 그랬고 여보세요 그랬더니 막 알지? 전화기 너머로 그 흐느끼는 소리 아니? <laughs> 막 이러는 거야. 오빠 어플로 잘한다. 오빠 어플로 만나서 사귀었는데 모던바 운영하는 사람이 이제 저한테 지명손님 부를 때마다 출근한다고 하고 손님들에게 연락도 많이 하고 지명손님에게 차도 받고 돈도 주고 용돈도 주고 그렇다는데 현재 지명손님이 돈을 도와주는데 신 1년 동안 같이 있고 출근 출퇴근 시켜주는 조건으로 같이 있는 돈적으로 도와줬대요. 출근 퇴근 시켜주고는 저는 딴짓하지 말라고 술도 먹으면 아니면 화내고 뭐라는데 무슨 마음인 거예요? 그 남자는 그냥 술집 일하는 빠돌이 마인드인 거고 그 100명 1000명 있는 그 술집 일하는 남자 마인드인 거고 너는 그냥 그거에 헤어나올 수 없는 그냥 그 뭐야 버뮤다 삼각지대에 빠진 그 문어 새끼 마냥 그냥 쳐 빠져갖고 막 나오질 못하는 년인 거고. 알겠어? 그게 아니라 내가 옛날에 아는 게이 호빠 마담이 있었는데 아까 그 고민 상담했던 애랑 비슷하단 말이야. 그 호빠 마담이 얼굴이 반반한데 마담으로 넘어간 케이스란 말이야. 근데 나이도 31살밖에 안 돼. 얼굴이 반반해요. 근데 이제 선수들 이제 초이스를 하려고 그러면은 마담이랑 술 먹을래요? 막 저 형이랑 술 먹을래요? 이럴 정도로 어린 손님들이 약간 헌신하는 그런 약간 그 게이 마담이 있었어. 근데 이제 그 게이 마담이랑 나랑 좀 친해갖고 막 형 동생 형 동생 막 이러고 지내고 있는데 그 형이 완전 쓰레기란 말이야. 그냥 남자 중에서도 폐급 쓰레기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쓰레기 레벨로 따지면은 뭐 진짜 S 플러스급 쓰레기야. 그러니까 애인이 있어도 호빠 선수 자기가 호빠에서 일하니까 선수랑도 자고 손님이랑도 자고 언제는 또 호빠 화장실에서 손님이랑 물고 빨고 하다가 걸린 적도 있고 그냥 그 정도로 쓰레기 애인이 있는데. 근데 이제 어쩌다가 그 형도 이제 어플로 이제 애인을 만들었나 봐. 근데 그 애인이 또 나랑 아는 사이예요. 또 내가 아는 동생이에요. 근데 만나는데 알지? 그 태양의 나만 바라봐처럼 나는 바람 펴도 너는 바람 피지 마. 약간 그런 룰이야. 근데 이제 어느 날 내가 아는 동생이 이제 막 너무 서글퍼하는 거야. 닭똥 같은 눈물을 막 똑똑 흘리면서 이제 어머 이 새끼랑 만나야 되냐면서, 이 새끼랑 만나야 되냐면서 막 고민을 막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이제 나는 또 이 형이랑 또 친하니까 아 그래도 잘 만나봐라. 남자는 또 이제 알지. 마누라가 이렇게 손을 어떻게 대냐 또 달라지는 거야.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 그랬더니 이제 아무리 해도 자기가 컨트롤이 안 된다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clears throat> 그럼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얘 그러면은 헤어져라. 내가 이러고 그냥 <clears throat> 내가 이제 그러고 딱 말았어. 근데 이제 다음날 이제 헤어졌다라는 거야. 다음날 헤어졌다라는 거야. 그래갖고 뭐 잘 됐다. 잘 헤어졌네. 이랬는데 또 이제 그 얘가 동생은 이제 헤어져갖고 너무 슬퍼하고 있는데 그 쓰레기 같은 마담이 지금 내가 아는 형이지만 그 쓰레기 같은 마담 형이 지금 얼마나 슬퍼할까 이래갖고 내가 이제 그 형한테 전화를 했는데 어머 골칫덩이 사라졌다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안 그래도 자기 가게에 일하는 선수 중에서 마음에 드는 애 한 명 있었는데 어머 걔랑 사귈 준비하고 있었는데 골칫덩어리가 사라졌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제 그거 너무 못돼 속마음으로 너무 못됐다 이러는데 아는 형이니까 어머 너 쓰레기야 이럴 수도 없고 그래갖고 아 너무 못됐다 그냥 이러고 넘어갔거든. 응. 그래갖고 그 동생이 너무 안쓰러우니까 또 이제 내가 얘 슬퍼하지 말고 이번에는 좀 이제 건전한 애 한번 만나봐 이래갖고 내가 아는 애랑 내 친구랑 그 동생이랑 이제 이어졌어. 이어졌어. 그래갖고 또 오순도순 잘 만나더라. 근데 이 얘기를 그 이제 내가 아는 그 쓰레기 호빠 마담 형 있지. 그 형이 알게 된 거야. 근데 알게 됐는데 애인이 사귀었다 그러니까 막 존나 열을 냈대. 근데 열을 내는 것까지는 이해를 가는데 그거를 소개를 내가 시켜줬다고 막 존나게 열받으면서 나한테 전화를 거는 거야. 그래갖고 야 나한테 이러는 거야. 전화 받자마자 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형? 이랬더니 너 내 전애인한테 남자 소개시켜줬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 소개시켜줬는데 왜? 그랬더니 너는 형이랑 그렇게 친한데 어떻게 형 전애인한테 남자를 소개시켜주니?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니 형이 골칫덩어리 헤어져서 너무 thank you라며. 그래갖고 걔 어차피 나랑 알고 있던 동생이고 걔랑 나랑도 친하니까 너무 힘들어하니까 내가 소개를 시켜줬지. 이랬더니 나한테 너무 실망이라는 거야. 어떻게 어? 너가 어떻게 형한테 이럴 수 있냐면서. 그래갖고 아니 형 걔 아직도 좋아해? 이랬더니 좋아하진 않는데 그건 상도덕이 아니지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생각해보니까 또 상도덕이 아닌 것 같기도 해. 내 생각으로. 그래갖고 어머 형 미안해. 근데 걔네들 너무 잘 만나갖고 이제 와서 뭐 엎을 수도 없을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그리고 그 형도 이제 알겠어 끊어 이러고 끊더라고. 그래갖고 이 형 뿔났네. 나중에 가게 찾아가갖고 한번 거하게 팔아줘야겠다. 그냥 그러고 넘어갔어. 그리고 넘어갔단 말이야. 근데 이제 한 두 달 동안 연락을 안 했어. 얘네도 연락 안 하고 얘도 연락 안 했어. 이 형도 연락 안 했어. 왜냐면은 여기는 연애 잘하고 있으니까 연애 안 하고 이 형이야 뭐 장사하니까 뭐 알아서 살겠지 이러고 내가 그냥 확 넘어갔단 말이야. 근데 한 두 달 정도 지난 다음에 내가 그 아는 동생한테 전화가 온 거야. 그랬고 여보세요 그랬더니 막 알지? 전화기 너머로 그 흐느끼는 소리 아니? <laughs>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얘 왜 그래? 이랬더니 만나서 얘기 좀 하자는 거야 나한테. 만나서 얘기 좀 하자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그래 그래 만나자 만나자 몇 시에 만날까 그랬더니 뭐 3시에 만나 형 이래갖고 이제 만났어. 그래갖고 밥 먹을까 이랬더니 커피숍을 가재. 그래갖고 이제 커피숍을 갔어. 근데 커피숍 가갖고 이제 커피 한 잔 먹는데 막 갑자기 막 서럽게 우는 거야. 알지? 그래갖고 얘 왜 이러니? 내가 그랬어. 얘 부담스럽게 왜 울고 지랄이야. 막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자기 애인이랑 자기 전 애인이랑 사귄다는 거야. 어? 어? 자기가 지금 내가 소개시켜준 친구랑 그 호빠 그 쓰레기 마담이랑 사귄다는 거야. 어? 그래갖고 어? 뭔 말이야 이랬더니 갑자기 자기 애인이 어느 날 헤어지자 그랬대. 그리고 뭐 슬프지만 헤어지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갖고 알겠다 그랬대. 어. 알겠다 그랬대. 근데 헤어지고 다음날 바로 그 마담이랑 사귀었다는 거. 어떻게 연관고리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마담이랑 사귄다는 거야. 어. 그리고 이게 뭐 이게 씨부레 이게 무슨 일인가 이래갖고 뭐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얘를 위로해 줄 게 아니라 나는 이 레파토리가 너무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해갖고 진짜 너무 안타깝다 야. 이 불쌍하다 얘. 근데 형 이거 너무 궁금한 이야기라서 그런데 걔네들이 어떻게 알았대? 그러니까 모르는데. 그래갖고 그럼 사귀는 너 만나면서 썸 타는 것도 몰랐어? 모르는데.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재미가 없어 보이는 거야. 아니 나도 바쁜 사람인데 뭐 앞뒤 맥락도 모르고 얘기도 안 해주는데 뭐 위로를 어떻게 해줘. 나도 뭐 재밌는 게 있어야지 위로해주지. 그래갖고 그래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데 너무 슬프대. 그리고 얘 슬프니까 집에 가서 그 뭐야 그 집에 가서 혼자 쳐 울지 말고 형 용돈 줄 테니까 이걸로 그 애들이랑 술 먹으라고 5만 원 주고 그냥 확 나가단 말이야. 형 일 있어 갈게 이러고 확 집에 갔어. 내가 집에 가는 길에 내 친구한테 전화를 했어. 그리고 전화를 딱 받았다? 그랬더니 내 친구가 학두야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얘 너 땡땡땡 형이랑 사겨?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사귄대. 이래갖고 어떻게 사겨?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SNS를 하고 있는데 SNS에 연락이 왔대. 그래갖고 SNS에 연락이 왔는데 그랬더니 자기가 밥 한번 먹고 싶다 그래갖고 애인을 사귀는 도중에 밥을 먹었대. 그래갖고 얘 그거 백타 너 꼬시는 멘트인데 애인 있는 나중에 그 사람을 만났어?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사실 자기도 이제 꼬시는지 알고 있었대. 근데 그 사람이 너무 잘생겨갖고 그냥 잘생겼으니까 한번 밥이나 바람 필 생각은 아니었대. 밥이나 먹어봐야지 이래갖고 밖에 이게 그 사람이랑 약속을 잡고 만났는데 실물이 너무 잘생겨서 그날 잠자리를 해버렸대. 근데 잠자리를 했는데 잠자리를 하고 나서도 너무 좋았대. 그래갖고 지금 애인 있는 거 알고 있는데 걔랑 헤어지고 자기랑 만나면 안 되냐고 얘기를 들었대. 그 형한테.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애인 바람을 필 수 없으니까. 근데 그게 바람이긴 한데 바람을 필 수, 동시에 양다리를 걸칠 수 없으니까 얘랑 헤어지고 그 형한테 갔다라는 거야. 그래 진짜 부부의 세계라니까. 작정하고 만난 거라니까. 그래갖고 어머 너무 재밌는 거야 또 나 그 와중에. 그래갖고 어머 어머 그래갖고 사겨? 이랬더니 사귄대. 그래갖고 어머 너 그 형 뭔 일하는지 알고 있어? 그랬더니 뭔 일하는데? 또 이러는 거야. 너무 재밌는 거야 나는 또.
어머, 너 그 형 뭐 직업이 뭔지도 몰라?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모른대. 그러면은 그 형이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네? 그러니까 모른대. 그래서 어머 어머 너무 재밌다. 얘 일단 약속 잡아. 내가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 이래갖고 이제 그 형한테 이제 전화를 걸었어. 그래서 전화를 건 다음에 아니 형, 이랬더니 왜? 이러는 거야. 내가 소개시켜준 애인 뺏었어? 이랬어. 그랬더니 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왜 뺏었어? 이러니까 그냥 배알 꼴려서 뺏었대. 이랬고 걔는 또 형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랬더니 만나보면 알겠지 이러는 거야. 그랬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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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다. 끊어봐. 이러고 내가 전화를 끊었어. 그래갖고 내가 친구 다시 전화를 걸고 얘 내가 오지랖인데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 테니까 지금 커피숍으로 나와봐. 이래갖고 내 친구를 또 불렀어. 내 친구랑 나랑 존나 친하니까. 그리고 나왔어. 그리고 나온 다음에 얘 내가 존나 웃긴 얘기 해줄까? 그랬더니 뭔데? 이러는 거야. 너랑 사귀었던 애인 있지? 어 이러는 거야. 너랑 사귀었던 애인이랑 그 형이랑 전애인이다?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걔 막 존나 놀라는 거야. 그래서 근데 내가 소개시켜준 게 너잖아. 그래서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를 걔한테 소개시켜주니까 그 형이 배알 굴려서 너를 꼬신 거다. 그랬더니 뭐 존나 놀라는 거야. 근데 이게 끝이 아니다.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뭔데? 이러는 거야. 그 형 직업이 뭐게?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뭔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선수 출신 호빠 마담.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뭐 존나 놀라는 거야. 근데 이제 내가 거기다가 이제 아 괘씸하잖아. 내가 이어준 커플인데 또 초를 치니까 괘씸하고 막 내가 다 얘기했지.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이랬더니 뭔데? 이러니까 그 형 엄청 문란하다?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헉, 존나 놀라는 거야. 그랬고 너무 재밌지. 그러니까 걔도 이제 코미디야. 걔도 얘 너무 재밌는 상황이다 이러는 거야. 그랬고 내가 그럼 너가 더 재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는 거야. 내가 재밌게 하려면 이 형을 차고 다시 전애인이랑 사귀어야지 재밌는 거 아니니? 이러는 거야. 그랬고 어우 내가 그래서 어우 총명한 아가씨예요. 내가 이랬어. 알았어. 이래갖고 이제 그 형이랑 이제 전화로 형 갑자기 나 형이랑 만나고 싶지 않아졌어. 이러는 거야. 근데 그 형도 이제 왜 이러는 거 알았고 아 그냥 나 애인 사귈 그런 상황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만 만날래 해갖고 그 형도 이제 쿨해. 어 그래 그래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 그 다음에 얘 내가 소개시켜준 그 동생은 너 아직 못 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바람 용서해준다는 전제 조건 하에 다시 만나자고는 해봐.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고 걔 동생 애를 이제 전화를 했어. 그랬더니 이제 어 미안하다고 자기가 잠깐 미쳤었다고 다시 만나면 안 되겠냐고 막 그러더라고 내 앞에서. 그랬더니 이제 그 동생이 막 알지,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욕짓거리 알지. 이씨 개 이씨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뭐 걔도 미안해 막 이거 한 시간 동안 전화를 하고 있더라. 그래갖고 그 그림이 너무 웃긴 거야. 그리고 이제 전화를 끊었는데 받아준대? 이러니까 안 받아준다는데? 이랬어. 이러는 거야 걔가. 안 받아준다는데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그럼 너 벌 받으려고 내가 이 짓거리 하는 건데 내가 이랬어. <laughs> 그랬어. 그랬더니 걔가 막 걔도 놀라는 거야.
그래. 그래갖고 얘 넌 둘 다 만나면 안 되지. 내가 그림이 이상해지잖아. 이제 너는 새로운 애인을 만나야지. 내가 더 괜찮은 애를 소개시켜주자. 바람 너랑 똑같이 바람 잘 피는 애로 내가 또 소개를 시켜주겠어요. 내가 이지랄 하니까 아우 됐어 학두야, 너한테 소개 안 받을래 이러더라고. 그래서 얘 내가 소개시켜준 애한테는 잘해야지. 바람 피면 어떡해요 아가씨. 내가 이러고 그냥 좋게 좋게 이제 넘어갔지. 그리고 좋게 좋게 넘어갔지.